오늘은 민경 씨의 특별한 일정이 있는 날이다. 신당이 아닌 공항에 자리한 민경 씨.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여기 공항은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오늘 그 제주도 1박 2일 기도 가요. 제가 그러니까 제자 일로 안 좋은 일도 있고 작년 한 해 좀 제가 많이 힘든 일이 있어서 올해 이제 할아버지한테 뭐 좀 늦었지만 새해 인사드리고 제자 잘 되게 좀 도와달라고 인사 갑니다. 근데 어떻게 피디님 나 늦어서 빨리 가봐야 되는데 이따 도착해서 인사드리면 안 될까요?
예.
네, 이따 뵐게요.
사실 제주도는 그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는 곳이다. 모든 것을 잊고 새로 시작하기 위해 민경 씨는 제주도를 다시 찾았다.
동자예요. 제마지라.
선생님 제주에 이제 도착하셨네요?
아, 네. <laughs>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제주 시장 가서 과일이랑 이제 필요한 마트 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기 전에 떡이랑 기도용품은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아직도 필요한 게 많아서 장을 본 다음에 이제 용궁 기도 먼저 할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저녁에는 이제 산에서 선앙에서 기도할 거고요. 오늘 일정은 제가 그렇게 잡았어요. 와, 갈치 봐. 와. 와. 표고버섯 봐라. 와. 10,000원? 이게 4만 원이야.
그 앞에 거 2만 원짜리.
5,000원 어치만 이거 돌미나리. 많이 비싸. 와, 이렇게 한 바구니 5,000원이요? 우리 멀리서 왔는데. 육지 건너왔어요. <laughs> 서울. 고맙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지금 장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여기 시장은 처음이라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지금 막 헤매고 있어요.
아, 제주도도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저는 장보기 좋은데 그래도 조금 쓸쓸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사람이 없으니까.
앞으로 이제 뭐 사셔야 돼요?
지금 과일을 조금 묵묵히 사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동자 과자나 뭐 사탕, 그다음에 뭐 쌀, 뭐 이제 그런 거 마트 장을 봐야 돼요. 우리 동자가 좋아하겠는데. 이거 달고나 3,000원이요? 제자 되기 전에는 군것질을 전혀 안 했어요. 뭐 과자, 뭐 사탕, 뭐 빵. 근데 제자 되고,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제주도에서 동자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과자하고 사탕, 밥보다는 과자하고 사탕이 좋은 거였죠. 그래서 이런 것만 보면 막 좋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막 만지작거려.
선생님이 드시는 게 아니라
저는 안 먹어요. 막 먹고 싶어서 사는데 막상 이제 올려놓으면 안 먹게 돼. 많이 사면 안 돼. 또 많이 살 게 많아. 왜냐면 여기서 다 사면 안 돼. 마트 가서 또 많이 사야겠기 때문에 원래 한 번 사면 막 10개, 20개 그렇게 사거든요. 근데 아직 장 봐야 될 게 많아서 이만큼만.
동자 신령님이 함께해서일까? 이럴 땐 영락없는 어린아이 같다.
그다음에 우유, 두유. 된 것 같아.
시장에서도 보고 여기서도 보고 엄청 많이 사시네요. 제주도까지 오셔서.
아니요, 마음 같아서는 솔직히 제주도도 제가 매번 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막 가진 거 다 올려드리고 싶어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1박 2일간의 그 장들을 다 보시는 거예요?
그쵸, 한꺼번에 다 보려고요. 이제 용궁에서 기도하는 거하고 산에서 기도하는 거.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묵묵히 장을 보고는 있는데 아마 빠뜨린 것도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아직 미역이랑 뭐 국수도 사야 되고 밤대추도 사야 되고 과일도 이제 사야 되고요. 많아요, 아직 장 볼 게.
와, 그 날씨 진짜 좋다. 구름 봐. 하늘에 언제 그랬나 듯이 먹구름이 그냥 다 걷혀서.
선생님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시네요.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아, 솔직히 걱정했거든요. 비가 온다고 해서 아, 1박 2일 동안 내내 비가 오면 어쩌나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용궁 기도 가기 전에 비가 그쳐서 그래서 기분이 좋아. <laughs> 아, 그랬으면 우울했을 것 같아. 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뭐 애월도라고 기도터는 아니고 그냥 바닷가인데 그 주변에 차려놓고 축원드리고 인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거기서 처음 동자를 받았어요. 응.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의미가 있는 곳이라서 꼭 한 번은 다시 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기회가 좋죠. 응. 아, 우리 동자가 신나서 <laughs> 너무 좋대.
차 트렁크에 한가득 짐을 싣고 도착한 제주 앞바다. 5년 동안 수백 번, 어쩌면 수천 번은 더 차렸을 기도상이지만 차릴 때마다 들뜨고 신나는 건 신령님이 함께 기뻐하시기 때문 아닐까. 민경 씨가 가는 곳 어디에나 신령님은 함께 하신다.
빼고.
그 사실을 사무치게 잘 알기에 민경 씨는 이 길을 운명이라 받아들였다. 늘 한결같은 제자에게 신령님은 영검을 내려주셨다.
예, 다 끝났어요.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뭐 걱정했던 거하고 달리 다행이죠. 이렇게 이제 기도할 수 있어서 이제 기도 시작해야죠. 네. 난리도 부정이요 들리도 영정이야. 산에 올라 산부정 들로 나려 부정 마당 너구리 날짐승 죽어보던 문 안에 들던 부정 문 밖에 들던 부정 동네 곡성 머리 풀어 백나비 부정이고 영정과 망이노라 나.
5년간 올곧게 기자의 길을 걸었을 뿐이건만 인간의 일로 민경 씨의 마음에 큰 구멍이 뚫렸다. 갖은 구설에 상처받은 마음을 달랠 곳은 신령의 앞뿐이기에
현금 주시
민경 씨의 기도는 더 간절하고 서럽다.
축원대. 이고 아버지 부족한 거 많습니다만은 깨보시고. 박식이자 오늘 이정성 세배살이로다 문안살이로다 용궁 바다에 와서 용왕 할아버지께 축원 덕담 드리옵니다. 천지신령 옥황상제 옥황부인 하늘천존 옥황천존 고화천존 하니신 1월성신 사부칠성 동두로다 남두칠성 서우로다 북두성.
저녁이 되자 맑던 하늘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한다. 기도터로 이동하는 중에 찾아온 비가 야속한 것도 잠시. 비가 온다고 기도를 미룰 순 없다. 산신 기도를 준비하는 민경 씨의 손길이 바빠진다.
이게 뭐야, 하나도 제대로 안 되고. 에이씨, 속상해. 어떻게 비에 다 젖어. 속상해. 젖은 음식 잡수실까봐.
기자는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 없다.
비가 와서 저도 좀 속상한데 뭐 이유가 있겠다 생각해요. 마음 한편으로는 제자가 이제 근심 걱정이 많은데 이 비를 통해서 조금 이제 근심 걱정을 씻어 내려주시는 건가, 걱정하지 말라고 비를 내려주시는 건가, 저 혼자 그렇게 위안을 삼고서 준비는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속상은 하죠. 그러니까 전부 올리는 음식들이 젖을까 봐. 아직 축원도 안 했는데 젖은 음식 드실까 봐 그게 좀 죄송스러워요.
제 몸보다 신령님 걱정이 먼저인 민경 씨.
장열쇠 가슴에는 대청문 손에는 육신육감 내려 앉아 천리 서서 구말리 보는 기자 되게 도와달라. 천지신령님 합해 받으시어 천존에도 문을 열으시고 동신에도 문을 열어 신의 신문 열어 신의 영검으로다 신의 박사 되게 도와달라.
민경 씨는 갑작스러운 제자의 배신에 하늘을 원망하기보단 더 간절히 기도하는 길을 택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령님께 비나이다.
상처받아본 이들만 다른 이의 상처를 알아본다 했던가. 신령님의 앞에서 그간 참아왔던 서름이 한꺼번에 터져버린다.
저 좀 살려주세요, 할아버지. 저 솔직히 할아버지 너무 힘들어요. 겉으로는 아닌 척 하려고 해도 마음속으로는 할아버지 그게 안 돼요. 저도 모르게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서 억울한 분한 마음에 눈물도 흘리지만 또 한편으로 또 저한테 뭔가 잘못이 있으니까 하는 생각도 들고 다 제자 남 탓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할아버지. 저한테도 뭔가 잘못된 뭔가가 있다고 생각해요. 앞으로는 이 같은 일로 서로 상처 주고 그런 일 없게끔 제가 잘해야죠, 할아버지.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게 지혜도 주시고 할아버지 용기도 주시고 제 입에서 옳은 말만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정말로 신어미로서 신선생으로서 정말 그런 그릇이 될 수 있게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저 정말 잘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